네. 이 영상은 제가 요리하는 과정을 못 찍어가지고 그나마 말로나마 기록을 남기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맛을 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한번 그 레시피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쉬어 터진 묵은 김치를 굉장히 쉬어요. 그거를 이제 뭔가 먹을 때 그 신맛을 좀 중화시키면서 맛있게 먹는 방법입니다. 뭐냐면 지금 이게 묵은지 닭볶음탕이에요. 묵은지 닭볶음탕. 근데 첫 번째 팁, 신맛을 중화시키기 위한 그 묵은 김치를 깨끗한 물에 한번 씻습니다. 그래서 씻어서 이제 물기를 쭉 짜주고 김치는 썰어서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그 김치 국물 있잖아요. 그거를 버리지 않습니다. 버리지 않고 맑은 그 물만 걸러낸 다음에 그 걸러낸 물에 설탕을 약간 탑니다. 설탕을 타서 이제 같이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치를 이렇게 밑에 깔고 위에 닭을 이렇게 깔고 이제 그 김치 국물을 이렇게 부어주고 같이 이렇게 끓입니다. 끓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데, 두 번째 팁은 여기에 들깨가루를 넣습니다. 들깨가루를 넣으면 또 신맛이 어느 정도 또 중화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맛있는 이 닭볶음탕이 됩니다. 그리고 주의할 점은 들깨가루를 넣으면 밑에가 이렇게 달라붙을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버무려줘야 된다는 거. 안 쉬어 별로 이렇게 해 먹으니까.
뭘 넣었다고?
들깨가루 그냥 이렇게 달달하면서 맛있는 닭볶음탕이 됩니다.
음.
근데 설탕 안 넣고 들깨가루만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. 뭔가 새로운 거니까 또 먹방을 찍어야지. 먹방에서 뵙겠습니다.
쪼개님 닭강이? 아, 잘 먹겠네. 응, 돼지고기도 들어있는 것 같으네.
아니요, 돼지고기는 안 들었어요.
<laughs>
나 이게 꼭 돼지고기인 줄 알았네, 이거.
상 양배추 아니야?
봤더니 양배추인데 꼭 돼지고기 같아요.
음.
비지 달린 거.
상상의 나래를.
그게 말이야.
맛있게 드세요.
안 쉴 거야 그렇게.
그렇게 안 식으면? 참, 모르겠냐.
살펴보네.
저거 섰어, 남새 맞고.
조금 기다리면 준대.
자, 이거는 백호 거.
예. 아까 전에 트랍 올라갔더니 저 백호가 올라왔는데 태기가 누워면 발딱 놓고 빛나고 막 뻘딱 나고.
누워?
아이고 이쁘다.
누워.
아이고 이쁘다 우리 백호.
누워 이렇게 누워. 어이구.
아이고 <laughs> 잘도 눕네 이쁘나.
<laughs>
아이고
누우란 게 여기 와서 딱 눕더라고.
배꼽 무섭단다. 눈하면 빨딱 놓고.
누워. 누워. 누워.
아 어떻게 저렇게 알아듣는 거야? 어? 옛날하면 뻘딱이 나고.
나 누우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.
아이고 눈하면 벌떡 누워버린다.
장판에 앉아 있어갖고 여기 이렇게 앉아. 이렇게 팔 대주면서 손 대주면서 누워. 그러니까 몰라. 아, 왜 장난치냐고? 누워. <laughs> 누웠어. 이겼어. 자, 이거는 백호 거. 백호 거. 먹어. 와서 먹어.
그만 지금.
천천히 먹어. 먹었어? 나와. 나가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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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빨리 나와. 잘 먹었어? 응?
먹어보겠습니다. 묵은지. 묵은지가 맛있는데?
응. 어떻게 식구간에 김치가 많나?
맛있지?
응.
내가 설명을 해줄게.
나 묵은.
어떻게 만들었는지.
응.
김치를 이렇게 씻어 한번 그 국물을 짜. 갖고 이제 그 국물 있잖아. 국물을 걸러 그 뜰망으로 걸러갖고 위에 건더기는 버리고 국물만 해갖고 거기에 설탕을 좀 타. 그렇게 해갖고 김치 쫑쫑쫑쫑 썰고 이렇게 국물 바닥에 살짝 깔고 그 위에 닭 이렇게 얹고 해서 이제 볶아. 오래 볶다가 이제 거의 끝날 때 다 거의 이제 익었을 때 들깨가루를 넣어. 들깨가루를 안 넣으면 좀 신데 들깨가루 한 3숟갈 넣었더니 안 시더라고.
괜찮지?
응.
안 쉬고.
응.
내가 맛있어서 찍는 거야 지금. 자, 여러분, 닭다리 한 입. 닭다리 한 입 드세요. 자, 아, 엄청 큰다. 아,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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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세요. 예. 잘 먹겠습니다.
또 산놈 샀어?
그때 닭다리가 3개가 들어있더라니까?
어떻게 닭다리가 생각나?
각자 한 개씩.
응.
김치가 진짜 맛있다.
나 이거 세 번째 못 먹었다는 게 벌써? 김치만?
김치가 최고로 맛있다. 국물을 버리면 안 돼. 김치 국물을.
아, 여기다 넣는 거야?
설탕물 이렇게 좀 타갖고, 설탕 타갖고. 그냥 물을 넣으면 싱거. 또 있어요. 먹고 또 고기 먹어.
진짜 맛있어.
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다.
큰아들 행복이야 안 행복이야?
행복해.
그때 갈비보다 더 맛있는 것 같지 않아?
수요일 밤 11시 10분. 첫 방송. 첫 방송.
부럽다.
이제 먹었으면 또 주집 들어가서 그죠.
신기해. 안 주면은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.
아, 쳐다보고 있어. 남새도 귀신같이 알아. 행복합니다. 행복합니다.
너무 맛있어서 말이 안 나와.
김치가 맛있지. 고기보다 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응. 행복합니다.
들깨가루를 안 넣으면 이 맛이 안 나.
아이고, 어떻게 이렇게 찌개도 딱 맞게 줬대.
딱 맞아?
그래요, 나는 많이 주지 마.
아, 많다고?
응. 응?
많다고?
아니, 안 맞게 딱 맞게 줬다고.
딱 맞게 줬어?
그래요. 여기다 말았어, 이거. 많으면 못 말지 않냐.
음.
저거 어벤져스 저거.
우리가 본 거.
이거 아니 4월 25일 날 아 개봉한 거야 그거?
우리
엄마 우리 본 거야. 우리 서해 가갖고 이거
그래요? 그래요?
이게 그거야. 이게 형이 봤다는 게 TV에서 연애 예고편 봤다는 게 저거야.
어. 맞아. 나 저거 봤거든. 그래갖고 근데 분명 어디서 봤는데.
그래요?
저게 25일 날 개봉했거든?
응.
오늘이 토요일이지? 4일밖에 안 됐잖아. 벌써 100만 넘었어.
100만 명이?
음.
엄청 인기 짱인갑다 저거 영화.
극장이 8개 관 있잖아. 어떤 극장은 그 8개 관을 다 저것만 해. 다른 관으로.
아예?
음. 독과점이야, 독과점. 극장 독과점. 이렇게 다른 영화들은 다 그냥 찬밥 신세야. 저거한테 밀려가지고.
근데 TV에서 내가 분명 어디서 봤거든 저걸?
음.
내가 봤다고 했잖아. 근데 이게 광고였구나.
예고편. 예고편이 막 대여섯 개 돼. 예고편만 해도.
음.
똑같은 게 아니야, 예고편도. 근데 저거 다음 편도 또 나온대. 내년, 내후년에 하나?
일종의 시리즈 스타일인갑다 저것도.
음.
007 그것처럼.
음.
한번 인기 있는 것들은.
참, 지금 고기 먹고는 바깥에 가서 더 짓는 거 방에 참 사이트나
음. 이 지 할 일을 하는 거지.
어째 저렇게 생겼는가 몰라.
밥값을 하는 거지.
양배추 남은 거 넣어버렸어?
맛있어.
엄마가 젓가락으로 그때 뭐 돼지고기도 들었네. 그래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떼어버려 보이죠. 엄마 그 양배추야. 그래서
돼지고기야? <laughs>
응, 응, 누가 뭐가.
때려줘.
아니, 형 먹어, 형 먹어. 형 두 개 줄라다가 세 개길래 엄마가 준 거야. 엄마 삐질까봐.
야, 그죠?
응, 엄마 삐질까봐 또. 어? 아들네들은 고기 두 개 먹고 나는 한 개밖에 안 주고 나는 날개밖에 안 주고 그러려고.
응, 두 개 같은, 두 개 같으면 둘이 하나씩 먹은 게 괜찮은데 세 개인데 나 하나 안 주면 삐지지.
응, 나는 안 줬잖아. 그래서 예의상 준 거야. 안 먹을 거 뻔히 알면서.
응, 삐져.
자, 닭가슴살 좋아하시는 분들께 묵은지와 닭가슴살 한 입. 닭가슴살이에요, 묵은지하고.
만나세요?
<laughs>
어떻게 알았어?
맛있게 드셨어요?
맛있게 보이네 이러는데.
<laughs> 엄마가 물어봐야지.
맛있게 드셨어요? 맛있죠? 우리 아들이 어머 그렇게 만나요.
근데 카메라 켜져 있나? <laughs> 안 돌린 게 안 보인다. 켜져 있는지 안 켜졌는지. 응, 켜져 있구만. 카메라도 안 켜졌는데 혼자 생쇼했으면. 고기 또 있어. 김치도 있고.
아, 고기보다 김치 가져올래.
성아나 밥 한 푼도 안 먹어.
김치가 더 맛있지.
응.
어.
저 게리다 먹어.
나 밥 좀만 가져갈게.
응.
아이고, 저렇게 국도 딱 맞게 좋아갖고.
응.
쫄쫄.
편지. <laughs>
편집. 나보고 방송국 PD처럼 편집을 잘한대.
응.
<laughs>
음.
이게 뭔 얘기를 이렇게 했었는가 몰라.
그냥 자막을 넣는 것보다 말을 이렇게 해주는 게 사람들이 이해가 빨라.
응. 그렇지. 그래요.
그래서 말을 하는 거야. 어색하더라도.
잘여.
근데 어휘력이 딸려. 책을 많이 본 사람들은 말을 잘하거든? 나는 책을 독서를 많이 안 해서 그런가 단어를 많이 못 써, 여러 가지.
오이 무쳐왔어, 오이. 아, 거시 무쳐왔어?
뭐지?
응. 없어. 저녁에 이거 두고 먹으려고 했더니 찌개 있어서
꼬시래기랑 같이 부칠게. 꼬시래기랑.
찌개만. 벌 수 있구만. 찌개만 먹었어, 엄마.
그래?
찌개하고는 딱 먹었어.
나도 찌개만 먹었어.
응, 찌개만 먹으죠. 아유, 잘 먹었습니다.
엄마 휴지 한 개만.
정말로 잘 먹었습니다. 어찌 이렇게 딱 맞게 주갖고.
어이구, 씨. 후딱 갔네.
엄마 밥그릇은 이놈하고 엄마 국그릇은 이보단 좁게 큰 놈 있지.
응.
그놈보다 국그릇이면.
아, 이런 거 먹을 때는 큰 거 써야지. 그냥 큰 거 써. 큰 게 편해. 딱 세 개인 게.
그게 말이 어떻게 엄마가 이렇게 누가 와서 먹을 때는 처음 타고 갔어. 어떻게 꼭 자기네들 세 식구만 딱 쌌다고. 누가 왔을 때는 이제 너희는 큰 놈보다 먹고 작은 놈보다 이놈보다가 주고 그래.
그렇게 쓰고 있어.
응. 5개 살랐는데 이렇게 3개 뺏기더라고. 그래서 큰 놈, 그 대신 큰 놈을 2개 갖고 왔어. 밥그릇 5개, 이놈 5개 살랐네.
아, 배부르다. 엄마 끝.
응. 여기다 쓸어놨냐? 나는 저거만 치다봤지.
엄마가 멀어서 가까이 보게 해달래, 사람들이.
엄마 더 갖다 먹어. 시래기 너 참말로 만나고 맛있네.
더 줘, 김치 좀?
아니, 김치.
고기 좀 하고. 김치만 먹으면 또 맛이 없어.
응, 고기랑 먹어. 밥도 좀 똥 하나 먹어.
뭐, 이렇게 갈아줬는데? 가뜩 있었던가?
응.
나는 그거 빼먹는 재미인데 아깝네 저는. 그 오도로도로.
목구멍 게.
엄마가 빼먹을까?
아니.
엄마는 그거 빼먹는 재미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엄마 약 올리고 있어.
고맙습니다.
스승은 아버지다. 왼쪽 게.
감사합니다. 저거
진짜 아버지.
뭐라고 하지?
안마 의자.
이 뺐다가 아픈 거 뭐라고 하지?
뼈 따고 아픈가?
어.
복숭아 뼈?
아니, 어디 이런 데 아픈데. 엄마 여 물박도 여 비었다고 쟤한테.
골절?
골절 있는 사람들은 저거 참말로 타지 말이안데.
아, 두드린 게?
두드리고 이렇게 막 원형 막 조지 아니마 분질러지는 수도 있대야.
음. 음.
그 신신당부도 막 텔레비서.
안마 의자?
어. 안마 오자 저거.
그지. 이게 뼈 약한 사람들은 잘못하면
응, 따지 말라고. 특히 나이 들은 사람은 더 저거 조심하라고.
분질러질 수도 있겠다.
타지 말라고 하더라고. 아주 관절염 있는 사람들은.
하일 각시고 각시 아버지가 설탕 엄청나게 먹어. 갖고 설탕보이래. 설탕보이.
하이.
하일 강제 처가살이 제2탄.
그 어떤 사람은 미원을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 봐. 미원을 막 그냥 설탕 넣게 넣어서 먹는 거 봐. 어떻게 먹어? 아이고. 어떤 나 할아버지가 그렇게 먹더만.
각자 사람도 엄마.
아주 그냥 설탕 뽕맹이를 사더라.
살다 보면 돌연변이라고 그러잖아. 뭔가 똑같지 않게 막 그것도 쉽게 말하면 장애야, 장애. 그런 게 몸에 안 맞는 거야, 그런 사람들은.
설탕 뽕맹이라도 사다가 쟁여놓고 먹어.
그러니까 그게 맛없으면 절대 못 먹는 거거든.
그게 말이야. 어떻게 느끼서 음식에다 넣어도 조금만 더 넣어도 더 느끼한데 그냥 넣지다가 넣어도.
몸에 맞으니까 먹는 거지. 말만 들어도 난 느꼈던 게? 식용유 못 먹는 사람도 있고.
소금만 좀 먹는
어떤 사람은 막 라면 스프만 먹는 사람도 있고.
나무 참
라면 스프를 갖고 다니면서 먹잖아. 핸드백에 라면 스프를 갖고 다니면서 먹는 여자 있잖아.
그런 사람도 또 있어. 이게 질질이가 좀 무서워.
아무도 안
떨어져 버렸어.
부러져 버렸어! 어떡해! 꼭지 부서졌어!
저거는 왠지 연출 같아 그냥. 막 두 번 지가 힘있게 밀었잖아 일부러. 그러니까 좀 연출 같아.
아빠 깨졌잖아. 플라스틱 깨져버렸어.
떨어져 버렸어.